안녕하세요, 슬가자예요. 오늘은 문구점 후기 십이 탄을 <laughs> 가져와 봤는데요. 빅치즈슬라임, 그리고 이렇게 위태롭게 서있는 스퀴시슬라임, 그리고 프리미엄슬라임, 얘는 수제 슬라임이고요. 그리고 미사요술슬라임, 이렇게 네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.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에요. 목 상태가 그나마 괜찮아진 것 같아서 네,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. 어, 스퀴시 슬라임이 매우 오래됐어요. 녹았니? 어, 이거 준비하기 전에 살짝 눕혀놓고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얘네 둘은 그나마 괜찮다고 쳐도 여기 두 개가 너무 심각해요. 그리고 얘는 스퀴시에도 뭐 이상한 게 있어요. 어떡해? 어, 이참에 스퀴시 슬라임 먼저 후기를 하죠. 스퀴시 슬라임은 그냥 클리어에다가 squishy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요. squishy의 종류는 더 많았지만 그래도 그나마, 그나마 예쁜 거? 그나마 귀여운 거? 어, 상태가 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만 가져와 봤고요. 얘네가 녹지 않아야 되는데 옛날에는 너무 단단하지 않을까 했는데 요즘에는 녹지 않았을까 먼저 생각하게 된답니다. 이렇게 스퀴시 슬라임 총 네 가지였고요. 얘는 프리미엄 슬라임이에요. 어, 요게 마침 밑에 있네요. 이렇게 봐도 정말 잘 보이나? <laughs> 근데 얘도 은근 잘 흘러요. 방금 그 정도 했는데 여기에 뚜껑이 벌써 닫고. 수제 슬라임이고요. Soft Handmade 에이에스엠알은 제가 못하고요. 부드럽고 수제래요. 어떨지. 근데 제조국이 또 중국이잖아. 향기가 난다네요. 네. 그리고 빅치즈슬라임. 저도 이런 종류를 매우 좋아해요. 어, 이런 찰방찰방한 거. 근데 괜히 문구점 슬라임 하면 이런 거는 액괴나 치젤몬, 그거는 한 번 하면 끝! <laughs> 어, 그래서 옛날에 우유병 슬라임 그거랑 나왔을 때 진짜 너무 기뻤는데, 요, 요거트 슬라임 나왔을 때 너무 기뻤는데 요거트 슬라임이 너무 액괴 같은 느낌에다가 뚜두둑 잘 끊어져가지고 너무 슬-, 슬펐는데 얘는 치즈 슬라임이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치즈 슬라임. 그리고 제가 투명색을 가장 좋아해서 투명 색깔으로 하나 구입해봤어요. 은근 비싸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사 요술 슬라임. 오늘은 미사가 아니구나. 이렇게 <laughs> 요술 슬라임 진짜 양이 많아요. 이렇게 투명 젤리가 분홍색, 파랑색, 그리고 클리어가 하나, 두 개. 얘는 왜 돌아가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모짜렐라 슬라임이 보라색, 노란색으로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얘는 과일 젤리 몬스터. 어, 여기 이렇게 과일향 슬라임인가봐요. 음, 여기에 오도독, 진주, 그리고 알파벳, 그리고 얘도 진주네. 그리고 반짝이 가루, 그리고 여러가지 스팽글들. 이렇게 슬라임이 여섯 개 또는 일곱 개라고 할 수 있고요. 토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크게는 일곱 개에다가 얘네들 하나하나씩 <laughs> 세기 귀찮아서 이렇게 미사 요술 슬라임, 빅치즈 슬라임, 프리미엄 핸드메이드 수제 슬라임, 그리고 어, 어, 안 보이네. <laughs> 이렇게 스퀴시 슬라임까지 총 네 가지로 문구점 후기 십이 탄 후기를 남겨봤고요. 각각의 후기 영상들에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